S로 되어 있죠? S로 바꾸고 요렇게 보면 이쪽에 S로 되어 있죠? 기어 올리는 곳, 그 다음에 여기 왼, 왼쪽에는 기어 내리는 곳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스포츠 모드로 했을 때는 양손으로 해서 기아를 내리고 올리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요거 이번에는 조금 빨리, 조금만 빨리 가볼까요? 음? 그래서 이렇게 밟고 누르면 이 단 바뀌고, 누르면 삼 단 바뀌고, 누르면 사 단 바뀌고, 누르면 오 단, 육 단. 지금은 키로수 때문에 육 단 이렇게 바뀔 수 있어요. 위험성이 생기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내를 해줍니다. 이렇게 해서 스포츠 모드도 한번 사용을 해봤고요. 그리고 다시 D 드라이브로 그냥 밀면 다시 D 드라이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포츠 모드, D 모드. 일단은 삼 점 칠이라서 나가는 건 되게 잘 나가요. 제가 뭐 다 밟지는 못해봤지만 어쨌든 차는 조용하고 아직도 차에서 약간 새차 냄새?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.